자, 녹화 시작. 시제. 시제 강의인데 한 페이지는 건너뛰고 시제들은 잘 개념 이해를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들은 전부 다 실수인 것 같은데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 자, 여기에 동사의 시제를 결정해라 되어 있는데 enjoy는 현재, am enjoying 하면 현재 진행, enjoyed 과거, 현재 완료, 미래 시제 되어 있고요. when절의 시제를 보시면 was로 돼 있죠. 시제 언제니? 과거. 답은 과거. 왜 틀린 거야? 왜 틀린 거야? 내가 어렸을 때. 어. 두 명이나? 그냥 툭 보고 만 것 같은데 뒤에 거 읽어보지도 않고. Clear. 옆으로 가보자. 어씨, 충격. 설마 다음 것도 계속 이런가? 나머지 내 거 의미가 다 심하. 이놈은 어쩔 수 없지. 심하라고 써있어 벌써. 어렵다 이 얘기를 벌써 하고 가네. 현재 완료의 의미 돼 있는데 요놈들 정리야. 아이고야. 일단 읽어보자. 나는 이 마을에 이사 왔기를 이 년 동안 원했다. 왜 원해? 나는 이 년이, 예, 이 년이 되었다. 내가 이 마을에 이사 온 이래로 이 년이 되었다. 삼 번 이 년이 have passed 지나갔다. 내가 이 마을에 이사 온 이래로. 나는 이 마을에 이사 왔어 이 년 전에. 물론 숨겨진 말은, 여기서 숨겨진 말은 지금도 살고 있다는 말이 숨겨져 있다면 이것도 맞아. 나는 살고 있다 이 마을에 이 년 동안. 그래서 여기 원하다라는 이 개념 있는 거 이게 답이 돼. 이게 지 혼자 좀 이상해. 이 부분은 문법 설명들을 네 가지로 문장 전환하는 패턴, 고급형이, 고급형의 현재 완료의 문법 전환 과정이니까 간단하게 해석만 해보면 여기 원하다라는 말이 갑자기 들어와 있는 이 부분이 이상하니까 일 번으로 바로 다 고르시면 끝나긴 해요. 이 부분은요, 예, 내신 대비할 때나 칠판 판서에서 다시 한 번 더 다루도록 해요. 자, 별표. 혹시라도 수업 때 다시 한번 물어볼 사람 있으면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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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꼭 물어봐. 저는 꼭 알고 싶어요. 아예 알려드릴게요. 노트로 다시. 여기서 설명하기에는 좀 길어져. 대충 한 이십 분 걸릴까? 자, 다음 걸로 가보자. Clear. 시제는 많이 안 틀린 것 같은데. 하나 건너뛰고 틀린 거 없고 다음 거 칠 번 틀렸네. 일곱 시에 도착해 있을 것이다 돼 있네요. 여기 뭐뭐 할 것이다 있으니 미래를 써야 될 것 같아. 그래서 will, 그래서 will, 그래서 will 쓰게 되고 will 다음에는 조동사를 썼으니 동사 원형이니 had 거죠. 다음 arrive는 능동형 만 씁니다. 왜냐하면 일형식 자동사라서 자동사 수동 불가. 필기 다시 한 번 더. arrive 도착하다.
자동사는 수동 불가. 수동태라고 하면 지금처럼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이게 수동태지? 그래서 수동태 써놓은 얘가 틀렸어. 그래서 사 번이 답인데, 자, 이러한 패턴을 완료, 미래 완료 시제가 돼요. 가능합니다. 이런 건 아예 둘 다가 성립 불가니까 지워버리시면 끝납니다. 자, 시제 끝! 야호, 시제 끝났다. 시제하고 수동태 한 번에 묶어버릴게. 수동태도 첫 챕터들은 잘 처리하셨어요. 특히나 이 학년, 삼 학년까지 해서 여기 학원 다니신 분들 아주 능력자들이야. 여기서 많이 틀 줄 알았더니. 분사구문 부분에서 설명이 길어졌던 거는 예, 분사구문의 특수한 형태까지가 중삼 패턴에서 등장을 하니까 그렇고. 자, 수동태로 가보자. important meeting 돼 있는데 중요한 모임 은이죠. 중요한 모임은 hold 뜻이 개최하답니다. 모임은 개최하니 개최되니. 개최되니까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다? 수동태. 그래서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가 필요합니다. 자, 아닌 거 다 날려볼까? 얘 꺼지고 얘도 꺼지고 수동태로 써놓은 거 하나, 얘는 과거 진행이죠? 그래서 꺼져. 수동태, 얘는 수동태에다가 진행 시제 돼 있지? 비동사의 ing. 자, 그런데 여기 now가 있습니다. 지금 개최되고 있다인 진행이 좀 더 자연스러워. 여기에 진행 시제까지 추가하시면 딱 좋아요. 그래서 답은 사 번이 좀 더 자연스럽다. 시제까지 같이 확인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일, 이, 오 번 딱 버리고 나서는 수동태냐 진행 시제가 더해진 수동태냐. 자, 내려가 볼게. 삼 번 새로운 다리는 건설하니 건설되니 건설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수동태가 좀 더 자연스럽지. 수동태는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니까 얘, 얘 날아가고 is being 하면은 현재 진행이죠. 얘도 날아가고 is being building 하면은 진행에다가 진행에다가 왜 비동사 ing 써놨지? 다 이상하잖아 이거. 근데 얘도 틀려. 존재할 수가 없는 시제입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 수동태로 쓰여진 건 하나뿐이에요. 자, 똑같이 능동이냐 수동이냐 문제로 계속 이어지네요. 육 번 너는 이 방을 즉시 정리해야 깨끗하게 단정하게 해야 된다. 자, 조동사만 써놓고 단정하게 하다 썼으니 조동사가 있는 수동태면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비동사 바로 쓰고 그리고 과거 분사 쓰시면 됩니다. 어이구야. 과거 분사 쓰시면 됩니다. 자, 조동사 있고 비동사, 과거 분사 써놓은 거는 답은 하나네. 삼 번. 이 방은 단정해져야 된다. 정돈되어야 한다. 다음 번. 칠 번. 어떤 사람이 내 방을 우리 집으로 쳐들어왔어. 그럼 우리 집은 쳐들어옴을 당했는데 이제 문제는 동사 부분이 broke into가 한꺼번에 동사로 보셔야 전치사의 목적어가 문장의 주어가 됐습니다. 아니, 아니고 지우자. 목적어가 바로 문장의 주어가 된 패턴이 돼요. 그러면 broke into로 수동태로 바꿔야 되지, 얘를. 시제 언제니? 과거. 과거 썼으니 비동사의 과거형 was 써놓은 거. 다음 수동태니까 was broken 하고요. 그리고 was broken into가 남는데 비동사 과거형에 into까지 그대로 살려서 와야 합니다. 갑자기 사라지면 안 되죠? 그래서 답은 오 번. 삼 번 써서 틀렸다면 실수 주의하시기 바래요. 얘가 나온 거니까 위에서 내려올 때 broke 부분만 비동사 과거분사에 was broken 바꾸고 나머지 그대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자, 수동태 한 페이지 더 건너뛰고 이번에도 수동태가 내신에서도 많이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서는 했는데 수동태 부분들은 어휴, 우리 학생들 참 마음에 들어. 몇 개의 자잘한 실수를 제외하고 나면 다들 잘 푸시네, 수동태 부분은. 자, 어법상 틀린 것은 되어 있네요. No pocket money, 어떠한 용돈도 아이에게 주어지지 않을 것이다. Next month 미래고요. will 썼고요. 주어지다 수동 맞고. 트레이시는 was told 들었다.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not to 부정사까지 써놨네. 된 것 같고. 시장은 사임하도록 요청받았고. 너는 허락된다. 보고서를 쓰도록 손으로. 어... 어법상 틀린 것은? 시제 문제야? 수동태 과거 분사 문제야? 아, be considered to. Consider는 오형식 동사로 목적어 쓰고서는 바로 목적격 보어가 와요. 이때 이 목적격 보어가 문장의 주어가 돼버리면 목적격 보어는 그냥 내려옵니다.
아, 이제 영어로
그리고요, consider to부정사를 쓰게 되면 to부정사에서 동사 원형이 와야 돼요. 만약에 수동관계로 be considered 하게 되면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옵니다. 이유는요, 원래 consider가 목적어 쓰고선 to부정사가 오던 패턴이야. 그래서 동사 원형이 여기 오지도 않았어. 만약에 쓰면 be to be를 쓴다면 가능할 텐데 그냥 온 패턴이라서 이 to가 오면 틀립니다. 오 번 답. 오형식의 수동태 문제입니다. 자, 옆으로 가볼게. 자, she. 똑같은 패턴이지? her가 문장의 주어로 나갔습니다. 그렇다면 told는 시제 언제니? 과거니까 be told가 되죠. 그래서 be told 하고선요, not to 부정사 그대로 내려온 삼 번이다. 여기서 자르면 돼. 딱 잘라서 이 부분만 전환을 해놓고 나머지 그냥 내리시면 돼요. 좀 더 가보자. 어법상 틀린 문장은 고르네. 심화 문제니까 벌써부터 우리를 긴장시키죠. 피터는 요청받았다. 그를 다시 부르도록. 피오스 맞고. Oil price are expected. 아야. 동사 원형 함부로 쓰는 거 아니다. 이렇게. 주어가 expect, 목적어 to부정사를 쓰게 되면 이 목적어가 문장의 주어가 될 경우 expect는 주어는 be expected, 그런 다음 to부정사가 그대로 내려오죠. 그래서 여기가 틀립니다. rise가 아니라 to rise로 고치셔야 돼요. Clear. 다음 거 make를 써놨는데 요지의 수동태의 특수한 것들을 써놔라 이건데 외워버리자. Be made in of 하고서는 재료가 나오면 이 문법책에서는 물리적 변화 라고 불리는데 이 말은 어, 재료가 보이는 경우 또는 재료의 상태를 알 수 있는 경우. Be made from을 쓰면 그리고서 재료를 쓰면 화학적 변화 라고 부르는데 재료가 보이지 않는 경우 이렇게 정리를 하는데 재료를 알 수 없는 경우 와인을 보면 포도로 만들어졌다는 걸 알 수 있니? 와인에 포도 알갱이 있나? 그래서 여기서 from이 좀 더 자연스러워. 재료가 눈에 딱 띄어야 of를 씁니다. 통째로 외워버리시면 좋고요. 그러면 수동태가 조금 더 남았네? 다음 페이지로 가보자. 자, 수동태로 바르게 고치시오 돼 있는데 동사 자체가 take care of를 통째로 바꾸셔야 돼요. 그래야 sick이라는 sick animal이 바로 이 전치사의 목적어가 됩니다. 자, 그래야 sick animals를 쓰는 부분인 얘네들이 일단 주어 부분. 다음 남는 거 take를 be taken으로 바꾼 건 똑같은데 of 빠뜨리면 안 되지? 그래서 일단은 얘도 끝나고요. 다음 갑자기 by가 사라지면 안 되지? 얘도 끝납니다. 그래서 남는 건 답은 사 번. 해석은 아픈 동물들은 보살핌 받는다. by 뭐뭇에 의해서, 수의사에 의해서. take care of가 동사 하나입니다. 한 글자도 빠지면 안 돼요. 자, 다음 거 pick up 돼 있는데 조동사 will을 썼으니 will은 남길 것이고 pick이 수동태가 되니까는 be picked가 될 겁니다. 그래서 아닌 것들 하나씩 지워보자. 너 사라지고 will be picked니까 너도 사라지고 다음 I will pick you up by me 돼 있지? me는 왜 쓰여 있어? 얘도 사라지고 be picked니까 수동태 써야 되니까 끝. 차이는 얘가 하나 차이를 보이는데 얘 문장에서 by me로 이미 쓰여 있잖아. 속으면 안 돼요, 이런 거에. Clear. 자, 어법상 틀린 문장은 심화되어 있네. 벌써 또 심화. 해보자. 지미 핸드릭스는 알려져 있다. Be known as 뭐뭐로 알려져 있다. 관용구 외워두시면 좋고. 근데 be known as는 뭐뭐로 알려져 있다거든. 그의 뛰어난 기타 연주 때문에 알려져 있다인데 이건 좀 정리할게. Be known to 하면요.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
Be known for를 쓰면 for 다음에 이유가 나와. 그래서 뭐뭐 때문에 알려지다. Be known as를 쓰게 되면 지위나 직책이 나와요. 그래서 뭐뭐로 또는 로서 알려지다. 여기서는 얘가 틀렸습니다. 뛰어난 그의 기타 연주 때문에 알려지지. 지미 핸드릭스가 기타 연주자, 기타 연주와 같은 대상이 될 리는 없어요. 수동태 관용구들 암기. 조동사는 잠시 숨 고르고.